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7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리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백성들 앞에 왕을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조직은 크게 지파별로 구성이 되어 있죠. 또 지파 밑에는 가문이 있습니다. 또 가문 밑에는 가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파를 먼저 하나님께서 뽑는데 그 지파가 베냐민 지파가 뽑힌 겁니다. 그리고 가문을 뽑혔는데 그 가문이 오늘 나와 있는 것처럼 마드리의 가문이 뽑힙니다. 마드리의 가문이 뽑히고 나서 그 기스의 가족, 그 중에 사울이 제비를 뽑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제비 뽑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을 세웁니다.
물론 제비 뽑기는 지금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성령님을 허락해 주셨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충분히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셨기에 지금은 구약시대와 같이 제비뽑기가 허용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아직 말씀을 풍성히 주지 않으시고 성령을 허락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비를 뽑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뽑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왕을 뽑기 전에 이 왕을 뽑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은 것이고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그들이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는 행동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으로부터 참으로 이스라엘이 400년 동안 노예 생활로 있었던 그곳에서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기적적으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그들을 거기서 구원하신 후에도 많은 이방 민족들, 군대로 조직되어 있는 많은 이방 민족들 속에서 항상 평상시에 농사만 짓고 양을 치고 그런 목자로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통해서 그들을 이기도록 해주신 하나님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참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너희가 버린 행동이 바로 왕을 달라고 하는 행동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못을 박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허락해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저희들의 이 세상에서 참 구원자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다른 많은 이기적인 욕심을 채울 수 있는 것을 쫓아가며 스스로 그들의 종이 됩니다. 많은 미디어들이 있고요. 또 많은 과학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전쟁을 통해서, 힘을 통해서, 명예를 통해서 우리들을 구원해 줄 것 같은 그러한 것들을 헛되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을 버리고 그런 것들의 종이 되어서 그들을 왕으로 섬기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왕을 뽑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길들을 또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이 사울왕이 얼마나 소심하고 어떻게 보면 또 한편에서 보면 연약한 그런 기질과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왕으로 뽑혔음에도 불구하고 짐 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런 사울을 하나님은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한 사울을 앞으로 불러서 이자가 너희들의 왕이다 라고 정식적으로 선포를 하죠. 그러자 많은 자들이 환호성을 소리를 지르면서 사울 왕을 왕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력한 자들, 정치적으로 유력한 자들이 사울 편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러한 사울 왕이 왕으로 뽑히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불량배들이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불량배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그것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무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 찬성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이 무리들은 이 베냐민 지파가 아닌 유력한 큰 지파들이 아마 반대했을 거예요. 그 많은 지파 중에서 자신의 지파가 뽑히지 않고 자신의 가문이 뽑히지 않은, 힘 있는 가문이 뽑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것이죠. 이들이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저자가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될 수 있느냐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울의 이러한 기질과 또 이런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또 지혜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그렇게 막 불량배들이 막 언성을 높이고 우리의 왕이 될 수 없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왕이 될 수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예물도 바치지 아니하는, 어떻게 보면 사울 편에서 볼 때는 참 수치스러운 장면입니다. 불명예스러운 장면이죠. 그런데 사울은 오늘 말씀 보니까 잠잠하였더라. 오히려 잠잠함으로 인해서 이것이 분열로 또 치달을 수 있고요. 이스라엘이 내부적으로 갈등할 수 있는 그러한 꺼리가 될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이 오히려 사울의 성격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겸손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줌으로 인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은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저희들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한편으로 보면은 수치스럽고 또 사울의 이 연약한 부분이 어떻게 왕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 했을 정도로 참 소심한 부분이 없잖아 보이지만 이것이 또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다 보면 이 세상에서 정말 말할 수 없는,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불명예스럽고 또 세상 사람들의 무시를 당하게 되고, 오늘 사울처럼 왕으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예물도 드리지 않고 언성을 높이고 모멸감을 주고 수치스러운 이런 장면을 저희들이 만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침묵하셨어요. 왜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기 위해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잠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오늘도 사울도 사실 이러한 장면 속에서 잠잠한 것이 지혜였어요. 하나님만이 내 편이 되시면 되는 겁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왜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이 세상을 이겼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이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두렵고 어렵고 때로는 수치스러운, 불명예스러운, 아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고 정직하고 지혜롭게 살다가 보면은 세상 사람들도 무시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잠잠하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공의로운 심판 가운데 결국은 승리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붙드시고 오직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잠잠하시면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또는 세상에서 무시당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잠잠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기쁨의 하루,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